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이 또한 여흥이니. 좋다. 지켜보거라. 아, 몸을 쓰는 일은 익숙하지 않거늘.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아, 이 몸에게 이런 일을 시키는 것이냐? 어쩔 수 없지. 이 몸도 휴식이 필요하다. 따뜻한 물을 대령하거라. 네 피가 무슨 맛일지 궁금하구나. 이 몸이 이런 일까지 해야 하다니. 아, 이 몸에게 이런 일을 시키는 것이냐? 어쩔 수 없지. 아직 자랑할 물건은 아니겠지만, 흠. 어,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살이 어, 어지럽구나. 아, 이 몸에게 이런 일을 시키는 것이냐? 어쩔 수 없지. 응, 큰 기대는 하지 않으마. 어, 마음에 든다. 흡족하구나. 학교. <laughs> 이 몸도 하등한 인간들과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지. 아, 조금은 쓸만한 것이 나와준 것 같구나. 자, 어떠냐? 조금은 감탄해도 좋은데 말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비겁하다고? 약자의 핑계이니라.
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내 힘이 완전 깨어나는 날에는 화살조차도 나를 피해갈 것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딘지 모르게 정겹구나. 봐줄만 하다고? <laughs> 건방진 것 당연하지 않느냐. 자, 어떠냐. 조금은 감탄해도 좋은데 말이다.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아, 피 말고 다른 건 필요하지 않은데 말이다. 누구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리니. 불화사라는 절이 있노라. 깨달은 자의 치아를 보관하고 있는 것이지. <laughs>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네 피가 무슨 맛일지 궁금하구나. 어디서 감히. 건방진 것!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 누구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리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피가 무슨 맛일지 궁금하구나. 무엇을 원하느냐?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좁은 길로 갈지어다. 그곳에 내가 있으리.
아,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구나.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비겁하다고? 약자의 핑계이니라. 동물이로구나. 잘 받겠다. 자, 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.
뭐든지 치워드립니다. 여기가 더러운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! 좁은 길로 갈지어다. 그곳에 내가 있으니. 응? 큰 기대는 하지 않으마. 학교. <laughs> 이 몸도 하등한 인간들과 시간을 보낸 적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의 피를 내게 보여라. 그래, 이 몸의 시간이로구나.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!
재밌을 거야.
빨리 어디 감히 목도하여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모두 끊어내리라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이 거리가 핏빛으로 물들 것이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네 피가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묻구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응? 큰 기대는 하지 않으마. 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!
이걸
목도하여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또한 여흥이니. 좋다. 지켜보거라. 아, 어지럽다. 빈혈이 올 것 같아. 응? 큰 기대는 하지 않으마. 아, 이 몸에게 이런 일을 시키는 것이냐? 어쩔 수 없지. 이 몸이 이런 일까지 해야 하다니.
아직 자랑할 물건은 아니겠지만, 음, 바람이 들이오는 호수로구나. 응? 큰 기대는 하지 않으마. 아, 조금은 쓸만한 것이 나와준 것 같구나. 아, 몸을 쓰는 일은 익숙하지 않구나. 아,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구나. 이 몸이 이런 일까지 해야 하다니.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
조심해, 베일 테니까. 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 옷이 찢어지네. 아주 잘 드는 가위야.
서늘한 곳이로구나. <laughs> 마음에 들었다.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분할 줄 알거라. 아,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구나. 섭리는 물결이 터지는 것처럼. 어, 어, 그, 그, 그 다음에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화려했던 거리로구나. 둘러보는 맛이 있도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아, 몸을 쓰는 일은 익숙하지 않군요. 아, 조금은 쓸만한 것이 나와준 것 같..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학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몸도 하등한 인간들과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지.
무엇을 원하느냐? 어, 마음에 든다. 흡족하구나. 무례한 것 어찌하여 덤비는 것이냐? 이 거리가 핏빛으로 물들 것이다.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 아, 이건 마시기 힘든 피로구나. 이왕 하는 거 쓸만한 것을 내놓거라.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. 지켜볼까? 내 백이군지야말로 진짜의 분노! 놀랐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햇빛이 너무 강했도다.